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칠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매. 아멘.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방문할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올드 시티를 모든 사람이 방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빠지지 말고 둘러보아야 할 것은 바로 예루살렘 박물관입니다. 이곳에는 고대 이스라엘의 여러 유물들과 함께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의 예루살렘 성의 모습을 오십 대 일로 그대로 축소하여 만든 미니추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것은 내년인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스라엘 박물관 개관 육십 주년을 기념하여 현존 최고 성경인 사해사본 이사야서 대두루마리를 처음으로 일반인에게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이사야 두루마리 사본은 천구백사십칠 년 사해 북서쪽 쿰란 인근의 동굴에서 발견되어 이스라엘 고고학 최대 발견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발견되어진 고대 사본 중에서 이사야서 육십육 권이 현존하는 우리가 성경에 있는 모습 그대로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기록만 칠 점 일칠 미터에 달하는 긴 두루마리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인 이사야서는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인용된 성경으로 유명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라는 구절을 인용하였고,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라는 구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라는 말씀들을 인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사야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을 예언하고 있는 책인 것입니다. 자신의 나라가 이방 민족에게 망할 것을 미리 알았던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육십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게 함과 같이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라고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라의 견고함이 군사의 숫자나 무기의 최신 무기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웃 이방 민족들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역대하 십칠 장 십 절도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우상을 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유다의 백성들에게 힘써 가르치며 남유다에 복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여호사밧 왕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주변의 모든 나라들로 두려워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의 성도 역시 무장, 믿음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지킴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는 모든 사람을 간섭하여 주셔서 관계 가운데 평안을 주시고 또한 이 나라와 이 사회가 우상을 제하고 하나님의 섭리와 말씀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주변의 모든 강대국들과 함께 평안을 누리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안함이, 나라와 나라의 평안함이 그 나라의 무기에 있지 아니하고 그 나라의 경제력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변 모든 나라들로 두려워하게 하심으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으셨음을 바라봅니다. 이 한날에도 오늘 우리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간섭하여 주셔서 그 마음에 쓴뿌리와 거칠은 돌들을 제하여 주시고 서로의 평안의 말로 교제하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특별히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셔서 세계 강국들에 둘러싸인 이 민족이 여러 힘듦이 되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믿음에 우리 성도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더 기도하게 하심으로 지키시며 보호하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일을 앞두고 있사오니 모든 성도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지난 한 주일 동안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을 헤아려 보게 하여 주시고 감사의 주일 예배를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